내 뒤에 스며들게 주문을 걸어봐 yeah.
Banger after banger, tell 'em Tina Mina do it better. Banger after banger, tell me who could even do that better.
오, 바닥 젖은 거 봐.
박미엔 마켓이야, 박미엔.
방미엔? 완전 현지인데.
물론 관광객도 많이 오는데 진짜 현지인을 위한 시장이래. 비가 와서 그런가 진짜 별로 안 덥네.
비가 오면 더 습습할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아유, 이번에 우리 날씨가 너무 좋아.
아, 이러면 또 다음에 다낭 또 온단 말이지.
<laughs>
하노이랑 호치민 안 가고 있단 말이지. 가격이.
이제 바닥이 장난이 아니네.
바닥이 좀 개판인 거 치고는 시장 깨끗한 시장이야. 한글 안 써 있어, 그치, 양보도?
그렇네.
<laughs> 우리 저쪽 가던데 관광지는 다 한글 써 있는데 한글 안 써요.
진짜 여기 한글이 하나도 없네.
오긴 와도 이제 이런 거 뭐 별, 그 사람들이 주력이 아니라는 거지.
아, 동네 예쁘다.
동네 너무 예뻐. 아까 시장도 바닥이 좀 진창이어서 그렇지 깔끔해 너무. 좀 사는 동네인가? 좋아.
그런 거 같지는 않고.
아, 못 사는 동네 절대 아니고 괜찮은 동네인 것 같아.
응.
너무 예뻐. 똑같은 일 아니야.
우리도 저런 코코넛 저런 거 먹어볼까? 도전해볼래?
너 먹어, 잘 먹으면 먹어. 난 아보카도 아이스크림 먹을 거거든. 응. 바깥에 한번 돌아본 거냐? 들어가세요. 댕기고 싶은 만큼 댕기시고. 여기 시장 커. 와.
아, 여기는 장난 아니네. 아, 쇼프로에서 뭐였지?
아, 드라마가 아니야. 쇼 프로그램 얼마 전에 유이 나온 거.
유이 나오고 거기서, 아, 정글밥에서 막 이런 데 고기 사러 갔는데 막 고기 발골하고 그랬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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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유, 해산물이네. 게 봐봐. 게 묶어놓은 거.
걔 맛있게. 여기서 게는 비싸겠지, 저런 거?
그치. 내가 보니까 그거 사 먹는 이유가 한국 사람들 여기서 이런 거 먹을 자신이 없거든. 네가 또 아보카도를 한번 먹은 거지.
그렇지.
그럼 우리 또 거기 가서 먹어야지.
여기 내 아보카도 아이스크림. Hello.
<laughs> 딱 안에 아보카도. 나는 strawberry.
This one. And the strawberry ice.
Strawberry. 아, 싫어. 아.
아, 똑같은 거.
Jackfruit 먹어볼까?
5만 동 내면 거슬러 주시겠지?
위에 과자는 생강맛 조금 나는 말린 과자?
과자 아니고 뭐 생물인 것 같아.
과일 같은 거 약간 설탕해서 말린 것 같아. 아보카도 맛 나?
좀 나.
아, 좀 나?
아래는 그냥 생 얼음도 있네.
그냥 하나만 사서 맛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또 값이 얼마 안 하니까 딱히 뭐 맛은 모르겠다. 바뀌긴 하겠지?
꽤 오래 서 있었는데 안 바뀌네.
아까 그 아저씨 갈 때 따라갔었어야 됐나 봐. 저기서 직진하면 우리 바뀌어야 되는데. 언제 가지? 지금인데. 또 못 건넜어. 또 얘네가 가.
근처, 씨.
뭐 결국은 초록불 안 바뀌어.
안 바뀌어, 씨.
결국은 현지인 따라서 쫄랑쫄랑쫄랑쫄랑.
저 똑같네. 설치해놓지 말던가.
아니, 그러니까 약간 조심하라는 뜻 같아. 초록불 안 바뀝니다. 아, 동네가, 내가 다닌 베트남의 다른 도시에 비해 너무 깨끗한데?
깨끗해. 너무 깨끗해.
강 나왔다.
응, 강 찾아간 거야, 지금.
한강.
날이 좋으면 이렇게 걷는 게 또 여행의 묘미지. 이 정도면 미치도록 덥지도 않고.
살만해.
아.
꽤 먼데?
어허.
관람차 있는 데까지 왔네?
관람차 있잖아.
강 건너가 볼까? 좀 많이, 많이 멀긴 한데. 한 25분 걸리겠지?
아, 택시 잡아 타야겠다.
택시?
<laughs> 06666이야.
00000?
어디에나 깔려있는 택시.
땡땡 걸어다니네. 이거네? 맞습니다. 그 청룡열차 단품으로 탈 수 있나?
자유이용권 25,000원짜리.
자유 말고.
생각보다 안 크다.
아니, 한국에서도 마트를 잘 안 가는데. <laughs>
KFC, 원테리아 있고.
한식당.
여기보다 2층에 있는 소담한 식당이 가격이 좋더라고. 아, 여기가 소담이구나.
삼겹살.
15,000개 7,500원.
여기 롯데마트 그 쇼핑 필수 품목이라고 항상 나오던데.
아, 그래? 못 사는데.
뭐 대충 봤는데 뭐 많이들 사가는 거 딱 있더라고.
이건 100ml 너무 못 사가지.
응. 소스는 안 돼. 소스는 그러면 한국에 가서 살 수 있고.
견과류 안, 과일 말린 거 안 좋아하는데. 생대? 뭐야, 치약인가? 우리는 왜 이렇게 살 게 없지 맨날?
그냥 우리는 쇼핑을 안 좋아해.
그런가?
우린 필요한 것만 사고 안 사.
내가 어제 방방이 쇼핑 제일 열심히 할 때 봤어. 마지막에 마트 가서 맥주 살 때. 와, 잘 주워 담더라.
그러니까 나는 내가 필요하거나 내가 원하는 거 아니면 관심이 없어.
가격이 이거 시장에 파는 거 다 파네.
다 팔렸어.
가격이 안 붙어 있어?
물어봐야 되나 봐.
부담스럽네. 물어보면 또 가격 후려치겠지?
후려치는 거 없어, 여긴. 정가야.
장어 13만 6천 동? 우리 처음 물어봤을 때 얼마라 했지?
아래 위로 세트로.
16만 동.
17만 동.
17만 동에서 우리는
그래서 내가 알았다고 난 뭐 비싸다고 한 것도 아니라 딴 데 갔다 올게 하니 갑자기
응.
16만 동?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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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러지 갑자기 너 갈라고 하니까.
13만 동.
<laughs>
롯데 마트인데 뭔가 좀 이렇게 좀 퀄이 딱 떨어져 보인다.
뭔가 롯데마트라기보다 동네 큰 마트 있지? 아, 그런 느낌.
여기에선 최고 좀 마트지.
난 이런 게 좋아. 나 이런 거 샀다니까. 진짜 베트남 그때 옛날 여행 와서 완전 로컬 시장 가서 이런 거 샀어.
7,000원. 잘 들어봐. 근데 하나 더 큰 게 나한테 어울리지 않을까 해서 한번 써보는 거야.
자전거 탈 때 써.
뭐 M이나 L이나 똑같은 것 같은데? 아, 차라리 이런 게 비싸구나. 뚫려 있는 게 만들기가 더 어려워서.
아, 자전거. 아, 이게 나름 여기는 이게 포인트인가 봐.
아, 포인트인가 봐.
길마다 다 줄이 들어가 있어.
거의 다 있어. 거의 다.
이게 패션이야, 패션. 소매도.
이거 봐, 이 패턴도 여러 장이잖아.
아, 이상한 패턴이네. 내가 옷 하나 사줄래 했는데 차마 사줄 수가 없다.
이거 입고 요거 입으면 끝난 거야. 조개 생긴 거 너무 이쁘지.
어머, 저기 생긴 거 봐.
그러니까 외계인 조개 같아.
이건 뭐야, 이거? 애벌레인가? 번데기, 번데기.
아까 박미안 시장 있던 거 다 파네. 포장이 이쁘게 되어 있는 거지.
All I want, all I want, all I want is satisfaction. So make a move, baby, you got
닭다리 왜 이렇게 커?
우리나라 닭다리가 작은 거야.
이거 2,000원밖에 안 해. 오, 이거 닭 날개인가? 오, 닭가슴살 봐.
야, 우리나라는 닭을 크게 안 키우잖아.
와. 내 손보다 더 커, 한쪽이. 오, 그러니까 닭날개가 이 정도는 돼야지 뜯어먹을 게 있지.
우리나라 닭이 비정상적으로 작잖아. 여기 음식이야?
응, 여기 음식이네.
이만큼이네.
역시. 싸네. 어, 역시 사람이 많네.
이거 말도 안 되게 비싼데?
1,400원?
야, 매운 진라면이 700원인데 미친 거 아니야?
신라면이 인기 많잖아.
내 거야?
내 건데?
씨, 깜짝 놀랐네, 내 건 줄 알고.
16만 동.
바빌론, 오케이.
비가 오는구만. 시원하게. 갑시다. 맛있는 거.
이거 200g에
아, 무조건 맛있어. 아, 모닝글로리 하나 먹고.
모닝글로리다. 참이슬도 싸다. 5,000원 안 하네.
양 엄청 주네. 진짜 맛있는데, 마늘도. 맛있어?
마치 수영해서 그런가, 아, 힘들어.
원래 수영하면 막 음식이 땡겨.
그 다음에, 괜찮아.
안심 200g.
아, 안심 200g이에요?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와우는 아니야. 맛있는데 뭐 이게 고기에 그런 맛이 난다기보다 어우, 이게 맛있겠네.
기름지다.
난 이게 더 맛있네.
기름진 거 좋아하잖아. 난 아까 안심이 더 맛있어.
안심은 좀 부드러웠는데 퍽퍽했고 얘는 먹으니까 기름이 막 줄줄 나와.
기름져.
아, 맛있는데 배가 진짜 부르네. 한 조각만 더 먹어도 내 입에 기름이 있어.
그렇게 느끼하네. 갈비살을 먼저 달라고 하겠네. 그 다음에 안심 먹었으면 괜찮을 텐데.
근데 원래 기름기 있는 걸 늦게 먹은 거 아니야?
그런가? 갈비살을 너무 느끼하네.
양 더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러니까 느끼하다는 게 나는 싫어하는데 너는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인 거야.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딱 먹었을 때 기름이 팍 나오는.
아, 마블링이 좋더라고.
아, 고기 끊었어.
뭔가를 덜 시켜도 될 것 같은데 근데 또 저런 거 먹어봐야 될 거 아니야.
볶음밥을 안 시켜도 아쉽고 또 모닝글로리 안 먹으면 아쉽고.
아, 모닝글로리는 있었어야 했어. 제일 필요 없던 거는 소스인 것 같아.
오, 비가 올 것 같아. 우리 호텔 쪽 까매, 하늘이. 우산 꺼내? 어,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우산 뒤집히는 거 아니야?
뒤집힐 것 같아요.
이거 알리발 아니야?
알리익스프레스 2,000원.
2,500원? 2,000원. 호텔. 저게 미슐랭의 힘인가? 저 친절함?
그렇지.
월요일이잖아. 금, 토, 일만 하고
어제 갔어야 되네?
있어봐. 딴 블로그도 한번 볼게. 금, 토, 일만 한데 완전히 이거 허술하게 이게 뭐지? 용 머리에서 불이 훅 하고 나와. 불쇼 끝나면 물쇼를 한대. 물대포가 나온대. 아하. 그러하다. 저기 생선 잡고 있고. 힘든 날씨다.
이거 찍은 게 두 개나 있다. 아, 이거 풍선인가 보다.
아, 위에 구멍. 아, 비 계속 올 것 같은데?
진짜? 젖으면 갈아입고 있어. 나 방수되는 남자야!
보통 우산 빌리는데 여기 방에 있으니까 좋다.
첫날 와서 좋은 데 있더라고. 그래서, 아, 그만.
그만큼 비가 자주 오니까.
많이 오면 저거 써야겠다 했어.
근데 비가 너무 심심하면 와.
<laughs>
근데 비 오는 거 치고 별로 안 꿉꿉하네.
시원하다, 야.
어. 아, 이거 사러 왔구나.
애들 먹을 거 사러 왔어. 반맹이? 오호, 반맹이. 반맹이? 오호, 반맹이.
그냥 빵에다가 양념만 발라주는 것 같은데.
그래도 맛있게 먹는 거지, 뭐.
어.
딱 그 한국식이래. 한국식 중화요리래.
아, 그래?
저기 정통 중화요리라고 한글로 써있잖아.
어.
한국식 정통 중화요리래.
비가 오니까 운치가 있네.
그렇네.
학교인가?
학교네, 학교.
아, 월요일이니까 학교 가네.
가야지.
아, 오토바이로 애들 데리러 왔나 보다. 그치?
<laughs> 이제 보일 때가 됐는데, 조심하고. 길 건너에 있다, 저기. 아리.
와, 학교 봐.
와! 와, 학교 이쁘다잉.
아, 저기 봐. 비가 갑자기 왔나 봐, 애들. 비옷 안 넣어 다니나 보네.
여기서 건너자.
알았어.
여기야.
여기야? 애들 데리러 온다고 난리 났어.
알 수가 없어.
사진 보여주고 시키면 되지 않을까?
대충 있어. 되는 건 있는데.
아, 이렇게 봐서 모르겠네.
이렇게 봐서 잘 모르겠어.
아까 이 집 가게 이름 뭐였지?
요거 하나랑,
아, 요거요. 요거? 요거? 요거.
비아 2. 비아.
아, 계란이 아니라.
아, 메추리알.
금방 나오네.
엄청 흘릴 것 같은데.
아, 바닥에 흘리면서 먹는 거지 뭐. 어때?
무슨 맛이라 설명해야 되지?
맛있는 맛이야? 맛없는 맛이야?
맛있어.
맛있지? 맛있다고 했어.
맛있어.
새우랑 막 멸치랑 그런 거 엄청 많아.
약간 라이스 페이퍼를 약간 튀긴 듯이 해서 건새우랑 약간 그런 고소함이 있는데 밍밍한 라면 스프 살짝 뿌린 맛? 비슷한가?
맛있어. 왜 내 거 먹어?
들기 힘들잖아.
아,
그거 봐, 오토바이 애들 3명 비닐에 넣고 가.
비닐에?
그러니까 우비를 이렇게 비닐을 씌우잖아. 그럼 애들은 그 뒤에 비닐 안에 다 들어가 있어, 이러고.
아, 이거 다 라이스 페이퍼 기본이구만. 이거 호불호 갈리는 걸 시켰다.
좀 내 취향은 아닌데. 약간 고기에 내장이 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하드코어 순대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맛인데, 그게 아니면 이건 시키지 마세요.
우리나라 지포랑 똑같이 생겼어.
근데 도톰하지?
아, 진짜 똑같이 생겼어.
어우, 뜨끈뜨끈해. 와, 씨. 아이씨, 굽는 거 완전 하나도 안 태고 어떻게 굽지? 아, 뜨거워.
근데 문제 가위가 잘 안 들어.
그러네. 어렵다. 여기서 찍어 먹어야 되잖아.
응. 한국 지포랑 맛 똑같아.
응. 지퍼 다 그 지퍼지. 우리 먹는 지퍼 거의 다 베트남산일걸? 마약 소스야?
그거야. 을지로 노가리의 마약 소스 같은 느낌의 좀 단 거? 엄청 매워. 그렇지?
맛있다. 아, 한수 잘한다.
108.
108. 오케이. 맞는 거야?
뒤에 0 3개 붙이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아니야. 아, 잘 모르겠어. 해도 해도 모르겠어.
10만 8천 원 주면 돼.
응, 10만.
10만 8천 원.
아, 아니.
10만 8천 원. 숫자로. 10만 8천 원. 딱 맡겨줬어?
아, 완전 돌대가리야. 와, 맞아. 까마.
잠깐만.
6,000원도 안 나는데, 맥주를 4개를 <laughs> 먹었는데.
비가 오나? 안 오지?
아, 대가리가 왜 이렇게 안 도냐.
여기가 0이 많잖아. 그러니까 조금 헷갈리긴 해.
근데 내 느낌인데 여기는 인도가 사유지 아닐까? 너무 자기 집 인도를 앞을 다 막아놓잖아.
아까 식당도 완전히 막아버렸잖아.
그러니까 아무도 뭐라고 안 하는 것 같아.
집을 지으려면 저 인도도 같이 사서 법적으로 인도를 만들고 집을 짓나?
그러니까 우리는 걷기가 너무 힘들잖아. 오토바이 나와 있고 카페 테이블 다 펴놓고. 근데 이 사람들은.
걸어다니는 게 미칠 것 같아.
걸어다닐 일이 거의 없는 거야. 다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니까 걸어봤자 잠깐 걷고 오토바이 타고 오잖아. <coughs> 오토바이 주차장이 중요한 거지.
여긴 오토바이 우선이야. 사람 우선이 아닌 것 같아.
아까 그 집은 진짜 인도에서 지금 그릴로 굽고 있잖아.
아예 옆으로 갈 수가 없잖아.
<laughs> 완전 막아놨어. 먹고 막 그러지 않을까?
저 반미집 인기 많은데? 아까도 애들 와서 오토바이 사서 왔었는데.
반미집? 근데 저기는 고기 같은 거 굽는 게 없어. 그냥 소스만 있고 그렇던데. 엄청 사가네. 고기를 구워왔나?
뭔가 여기는 맛있는 게 있을 거야.
그치? 봐도 빵에 뭐 소스만 대충 몇 개 해주는 것 같은데.
이렇게 소스가 맛있겠지.
근데 진짜 쌀 것 같아.
진짜 싸고.
진짜.
잘 조심해. 여기 어떻게 있냐? 잘 모르겠어.
어디 있지?
옆에 간판 있어.
한국, 응, 어, 흥, 엉, 해산물. 응, 어, 흥, 엉. 하지만 우리는 6,000원짜리 먹고 왔다.
집이다.
<laughs> 배가 부르다. 저도 못 먹겠다.
8시 반이 됐는데 9시로 바꾼다. 1,100원. 괜찮네.
외국 신라면은 다르댔는데 신라면 없어?
코리아에서 만든 거는 의미가 없고요. 공장을 봐야 돼요. 야, 완전 다 한글인데? 아, 이건 우리나라 똑같은 거.
우리나라 건 안 먹어.
진라면 매운맛인데 외국향이잖아요.
똑같을 것 같아. 그래, 그거 하나 먹고.
아, 333이 제일 맛있어.
술 쇼핑을 제일 잘합니다.
싸고 제일 맛있어.
딴 건 안 사는데 술은 잘 사.
근데 우리 먹어보고 느낀 거 있잖아. 제일 싸고 제일 맛있다.
어제 저 골드가 제일 맛없었어.
750원인가 8,000원.
진라면. 진라면 1,100원. 우리나라 편의점보다 싼 거 아니야?
내가 뭘 생각하냐면 신라면이 말도 안 돼.
응. 아니, 그 신라면 너무 유명해져서 그래.
야, 한국에서 이거 뭐야?
그 짜파구리 때문에. 와, 포크가 들어있네. 그래서 걔가 젓가락을 안 줬나 봐. 그래서 내가 젓가락 안 주길래 젓가락 달라고 하니까 주더라고. 스프도 두 개야. 예, 어색한 포크는 뭐야?
젓가락 있는데 선생님?
아, 포크 줬으니까 먹어봐야지. 덜 익었어.
젓가락 먹으면 안 돼요?
아니, 이거 포크 줬는데 포크로 먹어봐야지.
포크를 준 게 아니라 포크가 들어있었잖아요.
야, 근데 포크가 왜 이렇게 닭발같이 생겼지? 야, 한번 먹어볼게.
라면 먹기 이게 낫죠.
아, 그런가? 아침 운동하는 거야. 아침 운동하고 출근하고 맨날 수영해. 집구석은 또 쓰레기통이 됐어.
찐데. 꿀샘이, 엄마 옷 빨면 안 되는데. 엄마 옷 더러워? 하지마, 하지마. 아이고. 꿀샘이.